백십 쪽에 십사 번입니다. 백십 쪽에 십사 번 보시면 일단 쟤들을 뭐 그림을 그려봐야겠죠. 일단 쟤들이 지금 직선처럼 안 보이니까 직선으로 바꾸면, 자, 얘를 y는으로 바꾸면 쟤는 y는 뭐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 자, 두 번째 친구 y는으로 바꾸면 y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그리고 y는 영. 이거 세 개를 일단 그려보셔야 돼. 자, 이거 세 개는 x축, y축 해놓고 일단 둘 다 y좌표는 사죠. 둘 다 y좌표 지금 사고요. 자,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리고 마사x 더하기 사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랬을 때 x절편만 찍어봅시다. x절편은 자, 사니까 이게 마이너스 육이겠네요. 마이너스 육. 자, 얘는 x절편이 일이겠죠. 일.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y는 영. y는 영 하면 누구랑 같아요? y는 영이라는 거는 x축, x축이랑 같은 직선이 y는 영 되겠지. 괜찮죠? 그럼 지금 이 넓이를 알아야 돼, 일단. 이 넓이가 얼마야? 가로 길이가 칠, 높이가 사. 그럼 칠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전체 넓이는 얼마다? 전체 넓이는 십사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 지금 상황은, 우리 지금 상황은, 자, y는 에이엑스, y는 에이엑스라고 하면 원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있는데, 원점을 지나는 어떠한 직선이 요 넓이를 이등분한다. 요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 얘기는 하나의 넓이가 얼마가 된다? 칠, 칠, 칠로 나누면 되겠지. 칠, 칠로. 그럼 여기가 더 넓으니까 얘가 지금 아마 요렇게 쪼개질 것 같은데, 요렇게 쪼개져서 넓이가 칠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쪼갰을 때 요 삼각형 넓이가 얼마가 되면 칠이 되면은, 칠이 되면은 지금, 음, 이 직선이 너의 넓이를 이등분한다가 성립하게 되는 거죠. 그럼 요 직선, 요, 요, 지금 요 넓이가 칠 되게끔 하는 저 직선의 식을 구하면 되겠네요. 자, 어떻게 할까? 음, 자, 일단 여기가, 여기 길이가 육이죠. 높이가 얼마가 돼야 이 넓이가 칠이 되겠어요? 곱해서 십사가 돼야 되니까 요 높이가 지금 육분의 십사, 육분의 십사, 육분의 십사면 약분하면 삼분의 칠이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y좌표가 얼마가 되면, 여기 y좌표가 지금 삼분의 칠이 되면 요 삼각형 넓이가 지금 칠이 되더라라는 거야. 그럼 삼분의 칠 되는 포인트를 찾으면 돼. 여기 우리 그럼 요 점, 요 점에 지금 y좌표를 알아낸 거잖아. 그럼 어디다 대입하겠어요? 요 식에다 대입하겠죠. 우리 이 친구 식이 지금 y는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지. y는 삼분의 x 더하기 사에다가 y 대신에 삼분의 칠을 넣어봐. 그럼 삼분의 칠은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라고 정리가 되고, 넘어가면 삼분의 이엑스가 네가 이렇게 넘어오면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죠. 그래서 x는 얼마?
X는 여기 이분의 삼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네. 자, 그 얘기는 여기 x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우리는 알게 된 거야. 그럼 우리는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이 직선의 기울기, A를 구하라는 건 저 직선의 기울기를 좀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기울기 계산하면 되겠지. 기울기 계산까지 해볼까요? 자, 지금 x 증가량 좀 출발 도착해볼까? X 증가량은 여기서 도까지니까 이분의 오만큼 증가했을 거고, 그때 동안 y는 여기 삼분의 칠만큼 지금 감소하고 있죠. 그래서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게 지금 기울기 계산하는 식이 되겠네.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우리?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고, 자, 삼분의 칠 나누기 이분의 오니까 곱하기 오분의 이 되면서 얘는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 네가 기울기가 되겠죠. 답은 몇 번? 사 번. 자, 이 친구도 한번 정리를 해보고 잘 안되는 부분은 정리를 했다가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길 바래요.